당신의 유니크한 취향을 찾아서 안녕하세요. 글쓰는 노동자입니다. 오늘은 일하고 온 후기를 짧게 정리해볼까 합니다. 인스타그램에 다녀왔습니다. 인스타그램 커뮤니티 트렌드를 살펴볼 수 있는 행사였는데요. 사심 가득하지만 배우 김소현 씨도 만나볼 수 있다고 해서 조금 설레는 마음으로 인스타그램 본사를 방문했습니다. 감각적으로 꾸며놓은 사무실이 무척 인상적인 곳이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간단한 인사와 함께 인스타그램 대표인 아담 모세리가 인스타그램의 가치와 추구하는 목표를 소개했는데요. 인스타그램은 사람과 관심사를 연결하는 비주얼 커뮤니케이션 플랫폼입니다. 여기서 사람, 관심사, 연결이 중요한 가치라고 했는데요. 영상 중심의 패러다임과 맞물려 앞으로 IGTV와 인스타스토리에 좀 더 많은 역량을 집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Introduced me to K-food early. So I've been trying to take advantage of my trip as best I can.
아담 모세리는 한국의 매력으로 e스포츠 그리고 K-팝을 들었는데요.
But also excited to meet all of you. A little bit about me.
이 다양한 문화를 한국 내에서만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세계로 널리 알릴 수 있다는 점에서 인스타그램의 가치를 다시 한번 소개했습니다.
Well, first, my favorite Korean food, I'm going to mispronounce this, so I apologize, but is doenjang jjigae? Did I say it right? What we do at Instagram.
갤럭시 S10 시리즈에 들어간 인스타그램 모드 역시 인스타스토리와 IGTV를 강화하겠다는 인스타그램의 움직임을 뒷받침하는 하나의 사례가 되겠네요.
And actually recently I got up on stage in San Francisco for the Unpacked event with our partners over at Samsung to talk about a partnership we did with their S10.
또한 관심사에서 뻗어가 쇼핑, 그러니까 이커머스에 집중하겠다는 뜻도 밝혔습니다. See, Tap, Shop. 이 간단한 표제로 인스타그램이 앞으로 어떤 가치를 창출할 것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배우 김소현 씨는 2018년 가장 많이 성장한 계정으로 선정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김소연입니다. 이렇게 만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간단한 질의응답을 들어보면 인스타그램이 사실 대단한 비밀이 있는 것은 아니고 오프라인의 유명세가 그대로 온라인의 평판으로 이어진 경우라고 생각했습니다.
가장 빠르고 또 가장 편하게 소식을 소통할 수 있는 수단이 됐다고 생각을 해서 팬분들과 그냥 편하게 정말 그냥 옆에 있는 친구처럼 소통하고 조금 만나는 장소도 생각을 하면서 편하게 소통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이날 질의응답을 포함한 행사 자체는 조금 산만하고 한국 시장에 관한 이해도가 조금 결여된 느낌의 행사였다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인스타그램은 이커머스 시장을 지원할 다양한 계획을 세우고 있고 현재 인플루언서라고 불리는 크리에이터의 행동을 인지하고 있으며 권장하고 있습니다.
하트를 조용히 누르고 네, 팬한테 이제 조용히 하트를 누르고 간다든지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해요.
소상공인과 크리에이터의 상생이라는 측면에서요. 다만 탈세나 협찬의 의도적 은폐, 검증되지 않은 정보의 확산에는 단호하게 대처할 것이며 인스타그램은 크리에이터가 국가별 규제를 준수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얼마 전에 3.1절이기도 했고 그래서 북촌 한옥마을이나 걸으면서 그냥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거리를 좀 더 노력을 찾았고요.
투명성이 높은 광고주와 크리에이터에게 인센티브를 강화할 방침이라고도 덧붙였고요. 아담 모세리 대표는 이번 한국 방문의 목표가 공부라고 밝혔습니다. 인스타그램이 한국의 이용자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을지 파악하고 한국에 흥미있는 게 많다는 것을 알리고 싶다고 했는데요. 과연 인스타그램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해 봄직합니다. 광고 콘텐츠의 범람으로 흥미를 잃으셨던 분들께는 여전히 불편한 소식이 되겠지만요. 저도 이번에 난생 처음으로 인스타 스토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처럼 앞으로 조금 새로운 플랫폼에 좀 더 과감하게 도전해 보려고 해요. 간단하게 후기를 정리해드렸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글쓰는 노동자였습니다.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제가 새로운 아이템을 발굴하고 좀 더 깊이 있는 취재를 할 수 있는 동기가 됩니다. 고맙습니다.